너만을 사랑할 거야. 나의 전부인 너만을. 다시 태어나 그대가 없다면.
제가 간혹 가다가 신승훈님의 곡들 중에 이런, 이런 곡들, 오랜 이별 뒤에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에 네가 있을 뿐, 미소 속에 비친 그대, 이런 노래가 간혹 가다 생각이 나게 되면 제가 젊을 때 사귀던 여자친구가 생각이 나요. 그 여자친구가 신승훈 씨를 상당히 좋아했었는데, 그래서 음악도 듣고 유튜브 틀어서 하다 보면 기타도 치게 되고, 이 노래가 상당히 이렇게 매력적이기 때문에 머리에 그냥 박혀버리죠. 근데 치다 보면 코드들이 좀 이렇게 이상하게 생긴 코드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코드를 쉽게 치는 법, 어떻게 키를 바꾸는지, 아니면 손 모양은 어떻게 하는지, 피아노로 치게 되면 아무래도 치기가 쉬운데 기타로 치게 되면 상당히 힘이 들 수가 있어요. 제가 젊을 때도 이 코드들을 칠 때 좀 이렇게 이런 코드만 나오면 어 이러면서 막 긴장이 되고 치기 바로 전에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, 이 몇 가지 이제 제가 드리는 팁으로 해서 바꾸게 되면 상당히 치기가 쉬워집니다. 그래서 제가 예를 들어 보여드릴게요. 오랜 이별 뒤에부터 먼저 한번 제가 아, 악보를 보면서 쳐봐 드리면, 이게 이제 악보 보면 키 A로 나와요. 그래서
그대는 오늘도,
이게 이세븐하고 G 샵이거든요. 키가 A인데 이 코드를 기타를 이렇게 치려면 새끼손가락이 힘이 그렇게 되는 분은 <laughs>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이거는 신승훈 씨도 이렇게는 안 칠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
그대는 오늘도.
코드 칠 때 속도도 느려지고 잡는데 겁도 나고 그러기 때문에 이, 이걸 쉽게 하려면 G키로 바꿔야 돼요. G키로 바꾸려면 이 카포, 카포를 쓰셔가지고 두 번째 fret에다가, fret에다 놓게 되면 이걸 G, G키로 바뀌거든요. G키로 바뀌게 되면 이 이세븐 over G sharp 코드가 이게 디세븐 over F sharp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 코드는 이렇게 칩니다. 아, 이 엄지손가락으로 육 번 줄 이, 이 번 fret을 잡는 거죠. 예. 카포 없이는 사 번 fret이지만 카포 있는 걸로 생각해서 이, 이 번 fret. 그래서 키를 G를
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.
그러면 이 긴장감 없이도 기타를 칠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치기가 편, 편해지는 거죠. 치면서 제가 몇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.
맘속에
F sharp minor seven 이 코드인데 이게 G key로 바뀌었기 때문에 E minor하고 E minor 코드에서 그냥 D 이렇게 D를 치는 거죠. 예. 그래서
음, 오늘도 내 맘속에
B, B 마이너가 A 마이너로 되고 B minor seven A 또 나오는데 이 코드가 이 코드로 바뀌는 거죠. 예. 그래서 제가 A 키로 한번 다시 쳐볼게요. 그러면 이제 치는 게 좀 힘든 게 보이실 거예요.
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 뚜뚜루뚜루뚜루뚜루뚜
이 코드가 상당히 힘이 드니까 G로 바꾸면 상당히 치기 쉽게.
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 A minor A minor over G
이 A minor over G를 쳤다가 반지 손가락을 육 번, 삼 번 프렛에, 이거 상당히 마, 많이 나오는 응용을 하기가 상당히 쉬운 그런 코드입니다. 그러면 그 다음에 소리 없이
다가와 나의 눈물을 주지는 나에게
한 번 더 나오죠. 여기 A minor over G.
주려고
어, 그 다음에 이거는 A minor하고 D,
음,
B minor seven over E인데 에, 여기 이제 어, 이 코드죠. 이 코드인데 이 코드를 그냥 이 번 줄 일 번 fret만 잡고 D 코드 치는 것처럼 네 번 줄을 치게 되면 이런 소리가 나요. 상당히 이쁜, 예. A minor seven over D. 제가 적어 드릴게요. A minor seven over D. 예, 잠깐만요. 오늘 상당히 날씨가 덥거든요. 지금 거의 한 어, 백 도 가까이인데, 백 도면 이제 Fahrenheit죠. Celsius가 아니고 Celsius로 하면 한 삼십칠 도 되려나? <laughs> 음, 아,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A, A 키를, 근데 요 한 가지 더 보여드리면, 그 아까 제가 도 말씀드렸지만 선생님께서 님께서 상당히 높이 부르는 게 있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 없애서 A 키로 안 치고 여기서 G 키로 치게 되면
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
상당히 노래 부르기가 쉬워져요. 남자보다는.
그 다음에 만약에 여자분께서 노래를 조금 더 높이 하고 싶으면 이걸 이제 뭐 아무 때나 여기다가 하면 아무래도 여자분한테 좋을 수도 있겠네요. 그대 그 네. 그래서 많이 치다 보면 키가 그 A로 나와 있어도 저 같은 경우에 어떻게 이걸 G키로 치면서 바꾸느냐 하면 음을 그냥 한 온음을 다 낮춰요. A 나오면 G 치고 E seven 나오면 D seven 치고 이런 식으로 빨리가 빨리 되는데, 그게 안 되면 그냥 손으로 그냥 연필로 적어서 치셔도 되고요. 그 다음에 그 나보다 조금 더 높은 곳은 이가 있을 뿐, 상당히 그 제목이 긴 건데, 이 곡도, 이 곡은 이제 키가 G로 돼 있거든요.
나 다시 태어나도 너만을 사랑할 거야.
근데 이게 G에서
다시 태어나도
이 코드가 G, F 샵입니다. G 코드에서 베이스 음을 F 샵으로 친다는 거기 때문에
나 다시 태어나도 너만을 사랑할 거야.
C major seven
사랑했던 너만을 다시 태어나 그때가,
여기 나오는 좀 이상한 코드가 이거거든요. D minor over F. D minor 코드에서 엄지손가락을 F로 쳐야 돼요. 예. 그게 안 되시면 이 새끼손가락을 빌려서 D minor를 이렇게 치고 F를 사 번 줄 삼 번 프렛 이런 식으로 이렇게 쳐도 되는데, 느낌으론 이 베이스 자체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엄지손가락으로 F 이걸 치게 되면 소리가 더 이쁘게 나는 것 같아요. 제 귀에는. 일단 다시 한번 쳐볼게요.
나 다시 태어나도 너만을 사랑할 거야. 나의 전부인 너만을 다시 태어나 그대가 없다면
그죠? 상당히
음, 인생을 기다리며 거야.
그래서 이 곡에 나오는 이상한 코드는 이거밖에 없네요. 예. D minor 코드하고 베이스 F. 요건 그렇게 치시면 되고, 이 코드는 아까 쳤던 것처럼 D 코드에서 F sharp 베이스 들어가고, 이 G over F sharp은 이렇게 치시면 되고, A minor에서 G, 이건 이거고요. 예. 그래서 이 네 개 코드만 다 치게 되면 웬만한 신승훈님 곡은 다 칠 수 있는 것 같아요. 예. 미소 속에 비친 그대, 이게 제가 알기로 처음에 히트했던 곡으로 알고 있는데, 이 곡, 이 곡도 악보로 보면 A 키로 나오거든요.
너는 장미보다 아름답지 않지만 그보다 더 진한 향기가.
근데 이게 나오는 게, 음, 뒤에 계속 하다 보면
너는 별빛보다 이했지만
여기 나옵니다. B minor,
B minor,
B minor seven A, 이 코드가 나오는데, 이 코드는 사실 딴 거보다는 치기가 쉬운 것 같아요. 왜냐하면 B minor seven에서 이 집게 손가락만 빼고 이렇게 가면 되거든요.
음, 그보다 더 따사로워.
그죠? 근데 이것도 여기 이상한 코드는 B minor seven over A 밖에 없네요. 근데 이것도 G 키로 바꾸게 되면, 전키로 치게 되면, 아참, 제 기타가 반음 낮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 번 키로 했어야 이게 키가 A, A가 되는데 죄송합니다. 예.
너는 장미보다 아름다
이, 이건데, 아, 그거 이제 G 키로 치니까 <laughs>
너는 장미보다 아름답진 않지.
C sharp seven이 B seven으로 가고요. F sharp minor가 E minor로,
그보다 더 진한 향기가
B seven이 A seven, 그 다음에 A minor, B minor가 A minor로
나는 보다 환하진 않지만
여기도 나오는 게 G에서 G, G sharp F seven, 여기서 E minor로. 이걸 이제 passing, passing note라고 하고, 한국말로는 이게 뭐라 그러는지 베이스 페달이라고 하나요?
환하진 않지만
음흠. 그 베이스음이
따라라따라따따
베이스 이게 다른 비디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. C에서도 나오고 그 제프 버클리 곡 보면 I heard there was a secret chord maybe that David played and pleased the Lord, but 그죠? 이것도 이것도 베이스 이렇게 되는 건데, 아, 신승훈님으로 다시 돌아가서 화나진 않지만 얼마나 따라따라따라따라 훨씬 치기가 쉬워지죠. 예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곡이 오랜 이별 뒤에 제가 처음에 썼던 곡인데, 아, 아까 제가 보여드렸나요? 기억도 안, 안 나네. I see. 그 A가 그 A로 치면 음, 그대는 오늘 아, 아 아까 참 보여드렸죠. 하기야 이런 키로 치게 되면 조, 좋은 부분이 이런 추가음을 넣기가 좋다는 건데, 이게 F sharp seven sus four인데 이런 코드를 여기서 이제 통기타에서 치는데 많이 치려면 기타 setup이 잘 돼 있어야 돼요. setup이 잘 안 돼 있으면 차, 상당히 치기가 힘이 들기 때문에 제가 그 옛날에 <laughs> 기타 setup하는 비디오를 만들어 놓은 걸 제가 링크를 넣어 드리겠습니다. 거기에서 기타 setup하는데 도움을 받아 보시고요. 그래서 G 코드로 바뀌면 그대는 오늘도 내 맘속에, 아까 나왔던 곡하고 비슷하죠, 그죠? 베이스 페달 가는 거. 그래서 어, 다시 한번 종합해서 말씀드리면 이런 이상한 코드 나올 때 이거 이제 치는 거 뭐 배우는 거는 괜찮죠. 아까도 근데 이거 키를 A 키를 G 키로 바꾸게 되면 상당히 치기가 쉬워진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가기 전에 아, 여기 A 키에 있는 이상한 코드 잠시, 잠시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세븐하고 G 이거 보여드렸고, B 마이너 세븐하고 B minor seven over A, 그 다음에 B minor seven E, E는 똑같지만 베이스만 E, E 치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F sharp minor seven 하고 이것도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닌데 그냥 이 어, the 베이스만 어, open sixth string 육 번 줄로 치게 되면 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이런 코드들 나오면 겁내하지 마시고요. 그냥 제 비디오를 한 번 더 보시면 아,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. 예. 오랜만에 뵈서 참 좋았는 것 같고요. 제가 느끼면 <laughs> 이런 비디오 만들어 본 게 한 거의 한 매 삼, 사 개월마다 하나씩 만드는 것 같은데, 아, 좋아요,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